안녕하세요, 금이입니다. 어, 오늘은 BONHEUR 타올 소개해 봅니다. 제가 미리 좀 개봉을 해 보았고요. 짜자잔, 개봉을 하면 이렇게 프리미엄 타올 수피마 이집트 코튼, 세계 섬유 등급이 가장 높은 수피마 코튼이다. 이집트 코튼을 포함한 최고급 섬유, 고급 섬유의 부드러움을 극대화하기 위해 오래 꼬임을 최소한으로 유지합니다. 이로 인해 사용 초반 잔섬유가 느껴질 수 있습니다. 몇 번의 세탁 과정이 끝나면 지나면 자연스럽게 잔섬유가 빠져나가고 오랫동안 타올의 포근한 기분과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네요. 친환경 인증 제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고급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보면 색깔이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네요. 이 중에 제일 왼쪽 걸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보면 이렇게 금박으로 된 스티커도 붙어 있고요. 본소프트 태그도 붙어 있네요. 본소프트. 한번 하나를 뜯어 보겠습니다. 뜯어보면 어, 굉장히 보드랍고요. 음, 일반 수건 크기인데 좀 특징이 여기에 고리가 달려 있기도 하네요. 호텔에서 쓸 때, 호텔에서 보통 이런 거는 이제 서양에서는 페이스 타월로 쓰기도 하잖아요. 이게 BONHEUR 붙어 있고요. 여기 보면 어, 수피마 코튼 백 퍼센트 수피마 쓰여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런 무늬가 되어 있네요. 무게가 또 궁금한데요. 무게, 무게를 달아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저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울에다가 저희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게 스펙상에는 보네르 타올이 이백삼십오 그램으로 나오긴 했어요. 스펙상으로는 이백삼십오 그램인데 실제는 몇 그램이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 이백삼십 그램 정도, 이백삼십오 그램이라고 했는데 오 그램 정도 좀 차이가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오 그램 정도 차이가 있나 봅니다. 이것도 한번 볼까요? 다른 것도 보면 이백삼십팔, 이 포장 차이일까요? 이백삼십팔, 어, 균등한데, 어, 단순 포장 차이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보니까 또 이백삼십, 근데 그 언저리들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집에서 쓰는 타올이 크게 두 가지 종류입니다. 이렇게 요 제품 두 가지 쓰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구 그램, 굉장히 얇아요. 얇은 타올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두툼한 편입니다. 두툼한 편. 백칠십칠 그램. 집에서 쓸 때 굉장히 두툼해서 쓰기 좋은 타올인데, 음, 백칠십칠 그램 정도 됩니다. 이런 타올 같은 경우에는, 음, 송월 타올, 송월 타올이라고 해가지고 아까 봤었던 그 친환경 인증 마크가 붙어 있기도 하고요. 뒷면에 보면은 최고급 코마사 보이실까요? 최고급 코마사 백 퍼센트라고 되어 있고, 이와 같은 제품들은 음, 면 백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면 백 퍼센트. 이와 같은 경우에는 수피마, 수피마 원단으로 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 무게감도 있고 굉장히 두툼한 그런 타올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건은 리뷰해 보고요. 음, 집에서 좀 고급스러운 타올을 원하신다 라고 하면, 어, 가격도 그렇게 부담, 크게 부담되지 않습니다. 사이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지만 아마 팔, 구천 원 정도 선이었던 것 같아요. 색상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보네르 타올 여기까지 소개해드립니다. 안녕. 보네르.